안녕하세요. 이영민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오늘의 어법 문제 풀어보실게요. 오늘도 마찬가지 에, 알맞은 것끼리 짝짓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일까요? 볼까요? 자, salt, 소금이요. Gets into the sea. 자, 바다로 들어가는데요. In a number of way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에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요. 자, a number of라고 쓰시면 이건 뭐와 똑같은 말이었죠? 이건 many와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많은이란 뜻이고요. 아, 혹시 a가 아니라 the가 나오게 되면 the number of라고 하면 이거는 무엇 무엇의 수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아주 많은 방법들로서 바다에 흘러 들어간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럼 영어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진술 문장을 딱 던지고 나면 그 밑에 그 진술 문장을 좀 더 뒷받침할 수 있는 부연적 문장들이 붙는다라는 점에서 여러 가지 소금이 이제 바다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문장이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그 중에 한 가지, one way 한 가지가 is through 뭘 통한 것이냐면 erosion을 통한 것입니다. 근데 erosion이라고 하면 침식입니다. 침식. 명사고요. 동사는 그 다음 나와 있죠. erode라고 했는데 침식하다, 즉 무언가를 깎아 먹는다는 얘기인데요. 내용 보실게요. 그래서 바람하고요. rain, 비가 erode, 아, 이 단어가 좀 어려워요. 뭔지 모르겠어요 싶으면 한 문장 내에서도 이걸 다시 또 풀어 쓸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즉 또는이 아니겠죠. 즉 뭐 한다? wear away, 깎아 먹어요. 자, 그래서 뭘 깎아 먹냐면 the land, 육지를 깎아 먹죠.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보시니까 그러면 비가 뭐 하냐면 dissolve, 용해한대요. 녹인다라는 뜻인데요. 뭘 녹이냐면 minerals, 예, 광물질들이에요. 자, 광물질 뒤에 found일까 아니면 that found일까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found가 발생 가능한 경우의 수는요. 일단 find 동사의 과거형이나 피피형이 가능하고요. 또는 found를 원형으로 하는 기초하다, 설립하다라는 동사의 현재형 또는 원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있는 that found는요. 이 that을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주고 있다. 자, 그리고 나서 that 뒤에 동사가 나왔다. 즉 주어가 없다는 이야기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로 이용된 것일 수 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정답은 found가 정답입니다. 자, 왜냐하면 자, found를 동사로 이용했다라고 했을 때 지금도 동사겠죠? 지금도 동사라고 쳤으면 이 동사로 이용되었을 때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입니다. 무언가를 만들었는지 무언가를 설립했는지라는 그게 필요한데 지금은 목적어가 없죠. 뒤에 뭐 나왔나요? 전치사가 나왔죠. 그 원칙 기억하십니까? 전치사에 결합된 명사는 명사의 자격을 상실합니다. 이때 명사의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문장 내에서 주어나 목적어 그리고 보어 역할을 한다라는 면에서 자, 우리는 동사 뒤에 들어갈 목적어가 전치사와 함께 자격을 상실했기 때문에 이 문장에는 타동사 found는 들어갈 수가 전혀 없다라는 점이죠. 그럼 어떻게 found가 들어가느냐? 아, 그래요. 광물질인데요. 광물질이 어떤 광물질? 발견되는 광물질, 즉 find의 피피형으로서 이렇게 수식 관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이 지점에서 무엇이 빠져 있다? 예, 주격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in rocks and soil, 바위라든가 또는 흙에서 발견되어지는 광물질, 그런 광물질을 뭐 한다? 녹인다, 용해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many, 아주 많은 것들인데 무엇이요? 그래요. 이러한 미네랄들, 즉 바위나 흙에서 발견되는 광물질들, 비에 의해서 녹여지는 그런 광물질들 중에 많은 것들이 바로 소금을 contain, 담고 있다, 함유하고 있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고 나면 rivers and streams, 강이나 시냇물들이 그러고 나면 carry the salt, 예, 그 소금을 가지고 가죠. 어디로 운반합니까? To the sea, 바다로 운반을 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Volcanoes, 화산들인데요. 그것이 자, 쉼표로 지금 묶여 있는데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both A and B 하면 A이건 B이건 이란 뜻인데 그러면 on land, 예, 육지에서의 화산이건 또는 그리고 on the ocean, 바다에서의 ocean floor, 바닥 해저면에서의 어떤 화산이건 또한 뭐 한다? 예, 소금을 add, 더한다. 정답은 add입니다. 왜일까요? 우린 지금 both A and B라고 지금 이게 삽입되어진 거니까 우린 주어는 봤는데 아직까지 뭐가 안 나왔다? 동사가 안 나왔다죠. 이 문장에 연결사가 지금 없기 때문에 연결사가 없다라는 것은 반드시 일 동사를 형성해 줘야 하는데 그 동사가 어디 있는가 봤더니 없더란 이야기예요. 자, 그 말씀은 바꿔 말씀드리면 B가 뭐의 자리이다? 동사의 자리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 바다 밑바닥이건 육지에서건 이런 화산들이 또한 역시 소금을 어디에 에, to the some of these salty rocks, 이러한 소금기가 있는 바위들 중에 일부에다가 소금을 덧붙여준다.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Rocks, 바위인데요. From undersea volcanoes, 즉 바다 밑바닥에 있는 화산, 그 화산으로부터 나오게 된 이러한 바위들이 역시 더해주는데요. 소금을 어디에? To the water, 물에요. 그렇죠? As well 문장 마지막으로 빠져있죠? 역시 또한이란 뜻입니다. 자, finally 마지막으로 deep undersea springs, 바다 밑바닥에 이 물이 샘솟는 그런 수원이 있는데요. 이것이 bring up matter, 자, 꾸며주고 있죠? 담고 있는 물질, 무엇을? 소금을 담고 있는 물질을 뭐 한다? Bring up, 뿜어 올려요. 자, 그리고 나서 뭐 할까요? 여기에 동사가 들어가면 누구의 동작? 동사는 주어의 동작입니다.
주어의 동작일지 아니면 ing 병렬일까요? and를 중심으로 ing 병렬이면 자, 여기는 containing과 병렬이니까 앞에 있는 matter를 꾸며주는 말일 텐데 내용을 보시니까 아, 소금을 담고 있는 그런 물질을 뿜어 올린 다음에 이것을 그것을 이것이 뭘까요? 바로 예, 여기 있는 이 matter입니다. 예, 소금을 담고 있는 물질을 분출한다라고 해서 지금은 분출하는 물질이 아니고 예, 담고 있는 물질을 분출한다라는 주어, 바로 under, deep undersea springs의 동작이기 때문에 주어의 동작은 무엇? 동사. 그래서 정답은 동사인 release를 알맞은 정답이라고 예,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답 정리해 볼게요. 자, minerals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의 생략에 의한 found가 정답인데 이때 우리는 가장 근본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여기서 that이 관계대명사였다면 이건 동사, 바꿔 말씀드리면 이 동사에 대한 목적어가 없다. 즉 that found 구조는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예, 연결사가 지금 없는 상황에서 예, 주어는 나왔지만 아직 동사가 발생하지 않았다. 일문장 일동사 원칙에 따라 동사가 발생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add가 동사가 들어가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동사, 즉 주어의 동작일까 아니면 목적어의 동작일까를 묻는 문제였는데 지금은 바로 under deep undersea springs가 물질을 끌어올려서 그 물질을 분출한다라고 뒤에 있는 목적어 관계에서 아, 여기는 주어의 동작인 동사가 들어가야겠구나, 이렇게 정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항상 꾸준함, 꾸준함으로 승부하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